할렐루야. 예, 반갑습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도 북쪽의 북한의 핵 문제 또 미사일 문제로 인해서 이 국제정세가 굉장히 지금 긴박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이고 또 우리가 기도를 너무 많이 해야 될 그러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 저는 이제 관심이 있어가지고 이 미사일 문제 미국하고 이 북한하고 이게 굉장히 격하게 그 대립을 하면서 이 미국에 대한 그 자료를 찾아가지고 여러 가지를 읽어봤는데 그 한마디로 요약하면 미국은 그 자국에 어려움이 닥친다고 생각하면 주저없이 전쟁을 감행하는 나라다. 그렇게 정의할 수가 있어요. 그렇다고 보면 이 북한과 지금 이 한반도의 문제가 정말 심각하다. 예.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하게 이 한반도가 돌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정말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젊은 사람들에게는 당연하겠지만 제가 나이를 조금 먹어가면서 느끼는 것은 우리나라가 여기까지 온 것을 저는 하나도 당연한 것이 없습니다. 이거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길을 걸어갈 때에도 깨끗이 그 정리된 그 보도블록이 깔려 있고 아스팔트가 깔려 있는 길을 걸어가는 게 젊은이들은 당연하겠지만 어려운 시대를 살아온 우리 나이 먹은 세대에는 그게 당연하지 않습니다. 예. 이건 정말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축복이다. 예. 거리에 차고 넘치는 우리나라 국산 이 자동차를 볼 때마다 그것도 예사로운 일이 아니에요. 외국에 나갔을 때 거리에서 우리나라의 자동차가 다니는 것을 볼 때 정말 놀랍습니다. 예. 그 당연한 일로 받아들여지질 않아요. 미국 빌보드 차트에 한국의 케이팝 가수들이 그 순위에 막 몇억 뷰를 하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것을 볼 때 그 예사롭지 않습니다. 이건 정말 당연한 일이 아니다. 예. 며칠 전에는 신문에서 제가 읽었는데 며칠 전에 읽었어요. 아마 지난주간쯤 될 겁니다. 24년간 세계 반도체 시장 1위를 하던 미국 인텔이라고 하는 유명한 회사가 있습니다. 그 회사를 우리나라 회사가 앞질렀다는 그 회사를. 그래서 우리나라 회사가 1등이 됐다는 거예요. 저는 그거 보고 정말 이건 놀라운 일이다.
이게 어떻게 있을 법이나 한 일이겠습니까? 예. 그리고 지난 7월 4일 날 신문에 났는데 우리나라 조선업이 그동안 많이 어려웠었는데 중국과 일본을 제치고 다시 세계 1등을 회복했다. 이런 뉴스들이 우리 나이 먹은 세대들한테는 당연하지 않습니다. 예. 이건 정말 하나님이 주신, 우리나라에 주신 놀라운 은혜고 놀라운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한국이 여기까지 오게 됐을까? 오늘 시간이 없으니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한국은 기도하는 나라입니다. 세계에서 새벽마다 일어나서 새벽 기도회를 갖는 나라, 갖는 교회는 한국과 한국 교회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 가지 이 엄중한 이 국제 정세 속에서도 확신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나라에 이 놀라운 은혜와 놀라운 복을 주신 이유가 무엇일까? 그것은 세계 선교하라고 복 주셨다고 저는 믿고 있어요. 그래서 세계 선교사를 가장 많이 파송한 나라가 미국 다음에 한국입니다. 예. 정말 하나님께서 기도 응답으로 우리나라를 여기까지 오게 하셨고 또 우리나라를 통해서 하나님이 세계 복음화가 되기를 원하신다면 아마 이 나라가 그렇게 쉽게는 망하지 않을 것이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 기도가 있는, 기도하는 부모를 둔 자식이 망하지 않는다는 말이 있어요. 예. 기도하는 교회, 기도하는 민족이 있는 나라는 절대로 망하지 않을 것이다. 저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 다니엘 혼자서 기도했는데도 하나님은 바벨론을 이기게 하셨어요. 예. 그리고 에스더가 혼자서 기도했는데 메대와 바사의 하만이라고 하는 사람을 이겼습니다. 예. 에스더가 기도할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 절박한 마음을 가지고 내 가족을 위해서, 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이 위기가 오히려 기회로 만들어 주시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정말 우리가 기도할 때다 그 말이죠. 예수님께서도 고난주간에 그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셨죠. 입성하셔서 맨 처음에 한 일이 성전 청소입니다. 예. 성전에 들어가셔서 돈 바꾸고 비둘기 파는 자들의 상을 뒤엎으면서 하신 말씀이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그랬어요.
정말 우리 성도들은 이 어려운 상황 속에 있는 우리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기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은 한나의 기도 모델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1장에 보면 이 사사시대의 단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이 사사시대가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바로 앞에 보면 이 한나의 남편 엘가나가 있습니다. 이 엘가나는 상당히 믿음이 좋은 사람이에요. 예. 아주 경건한 신앙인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엘가나가 한나와 결혼하여 아들을 낳지 못하니까 첩을 들입니다. 브닌나라고 하는 첩을 들여서 결국은 아들을 낳는 이런 장면이 앞에 1절과 2절에 나옵니다. 이게 그 당시 사사시대에 사무엘이 살던 사사시대의 사람들의 도덕관이고 윤리관입니다. 예. 경건한 신앙인도 이럴 정도로 그 당시 사회가 혼탁했다 그 말이죠. 예. 그래가지고 어떻게 됐습니까? 가정에 불화가 생겼어요. 불화가 생기는 것이 당연하죠. 3절과 8절에 보면 이 브닌나는 한나는 엘가나와 결혼해서 많은 세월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자식을 낳지 못하는데 이 브닌나는 결혼하자마자 아들을 낳습니다. 그러면서 세도를 부르기 시작한다 그 말이죠. 그 자기 앞에 있는 그 엘가나의 조광지처를 무시하고 멸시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가정이 아주 복잡해지는 내용이 3절에서부터 8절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한 번은 엘가나가 자기 아내 한나한테 뭐라고 말합니까? 재산도 더 많이 줬어요. 훨씬 더 많이 줬습니다. 내가 너를 더 사랑하는데 너한테 나보다 더 중요하고 나보다 더 필요한 게 뭐가 있느냐? 나 하나면 충분하지 않느냐? 이렇게 말하지만 한나는 그것이 전혀 위로가 되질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절박한 상황에서 한나가 9절로 11절에 서원 기도를 합니다. 서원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한테 아들 하나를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나한테 아들 주시면 그 아들은 내가 갖지 않습니다. 그 아들의 머리에 삭도를 대지 않겠습니다. 그랬어요. 내가 하나님께서 나한테 아들 주시면 그 아들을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그랬어요.
우리는 이 이야기를 다 알고 있습니다. 예. 한나는 기도해서 하나님의 응답으로 사무엘을 낳습니다. 예. 그 사무엘은 사사시대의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인물이야. 보통 인물이 아니야. 한나가 하나님 앞에 서원하고 기도해서 하나님의 응답으로 주신 이 사무엘이 메시아를 예표하는 인물로 태어나게 되었다. 그리고 이 사무엘이 어떻게 됩니까? 사무엘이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돼서 이스라엘을 블레셋으로부터 기타 여러 적으로부터 이스라엘을 보호하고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데 쓰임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도 사무엘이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죠. 죄와 저주와 사망의 공격으로부터 당신의 택자들을 보호하시는 예수님의 역할을 이 사무엘이 감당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부모님이 자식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는 것이 좀 더 나아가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한나가 기도를 시작합니다. 한나가 얼만큼 어떻게 기도를 하느냐 하면 12절에 보면 그가 여호와 앞에 오래 기도하는 동안에 엘리가 그의 입을 주목한즉 그랬어요. 예. 오래 기도하는 동안에 오래 기도했다. 여러분, 이 기도를 오래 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기도를 오래 하는 게 쉽지 않아요. 예. 한나가 오래도록 기도했다. 제가 가끔 여러분들한테 설교 중에 말씀드리지만 제가 정말 소망이 진짜 기도를 한번 오래 해보고 인생을 마쳤으면 좋겠어요. 얼만큼 오래 해보느냐? 파릇파릇 싹이 나올 때 기도하러 들어가서 눈 떴더니 단풍이 드는 때까지. 근데 참 그런 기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예. 그러니까 시간을 완전히 잊어버린 거죠. 그냥 하나님과 나 사이에서 6개월이고 7개월이고 8개월이고 그 하나님과 아주 깊이 있는 교제를 나누는 기도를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한나가 오래도록 기도했다. 여러분, 오래 기도하는 건 좋은데 대표 기도할 땐 짧게 하셔야 됩니다.
대표 기도할 때 길게 하면, 근데 또 거꾸로 기도하는 분이 있어요. 대표 기도할 때는 길게 하고 개인 기도할 때는 아예 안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거꾸로. 네. 개인 기도. 이 지금 한나는 대표 기도예요, 개인 기도예요? 개인 기도입니다. 개인 기도. 대표 기도는 기도의 중요한 제목들만 여러 사람 앞에서 탁탁 짚어서 간단하게 끝나요. 개인 기도는 아무리 길게 해도 누가 뭐랄 사람이 없어요. 예. 하여간 기도를 길게 할 수 있다는 게 이게 하나님의 은혜다 그 말이죠. 예. 어떻게 이렇게 기도를 한나가 오래 할 수 있었을까? 어떻게 그렇게 간절한 기도를 그렇게 끈질기게 오래오래 할 수 있었을까? 하나님께서 그런 환경을 만들어 주신 거예요. 예. 여러분들이 기도를 오래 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이 기도를 오래 할 수 있는 환경을 여러분한테 주신 거야. 감사하셔야 돼요, 사실은. 예. 정말 기도를 할 수밖에 없는 환경, 기도를 장시간 동안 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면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도 이 끈질긴 기도, 간절한 기도, 오래 하는 기도 반드시 응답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누가복음 18장 1절 이하에 보면 여러분들 잘 아시는 불의한 재판관과 과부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렇죠. 이 과부가 어려운 일을 당했어요. 그런데 호소할 데가 없어. 남편도 없지, 돈도 없지. 예. 그런데 돈만 밝히는 불의한 재판관을 찾아갔어. 예. 찾아갔는데 거들떠보지도 않아. 그래서 이 과부가 매일같이 찾아가서, 내가 생각할 땐 매일같이 똑같은 시간에 찾아가서 똑같은 얘기를 한 거예요. 예. 아마 이 재판관이, 불의한 재판관이 머리가 거의 돌지경이 되지 않았을까. 예. 그래서 너무너무 번거로워서 이 불의한 재판관이 불의하지만 과부의 원한을 들어줬다 그겁니다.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너희의 원한을 풀어주시지 않겠느냐 물으셨어요. 끈질긴 기도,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 주신다. 예. 우리의 기도의 한계는 응답 주실 때까지입니다. 예. 하여간 오래 기도하는 동안에 어떻게 기도했느냐 하면 한나가 속으로 말하매 입술만 움직이고 음성은 들리지 아니하므로 엘리는 그가 취한 줄로 생각한지라 그랬어요. 완전히 한나는 기도 삼매경에 빠진 거예요. 예. 기도에 완전히 몰입이 된 거죠. 본인이 몸 안에 있는지 몸 밖에 있는지 못 느낄 정도로 정말 기도를 그렇게 드린 거예요. 예. 온 마음을 하나님께 쏟아놓은 아주 정성스럽고 아주 은밀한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린 거예요. 흐느껴 울며 애원하는 모습과 함께 그녀의 절박한 심정이 그의 기도 속에 나타나 있는 거죠. 예. 자, 이것을 누가 보고 있었어요? 엘리 제사장이 보고 있었어요. 보고 있었는데 엘리 제사장이 기도하는 한나를 오해를 합니다. 엘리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언제까지 취하여 있겠느냐? 포도주를 끊으라 하니. 그랬어요. 예. 여러분, 한나의 기도가 부럽지 않습니까? 부러워야 정상적인 거예요. 예. 정말 술 취한 것으로 제사장이 볼 때 한나가 술에 취한 여자로 보일 정도로 기도에 심취하고 있었다. 이런 기도는 반드시 역사를 만들어냅니다. 예. 엘리가 이런 그 오해를 할 수 있는 환경이 있어요. 그 당시 유대 사람들은 화목제를 드린 다음에 이제 그 화목제는 제물을 나눠 먹지 않습니까? 예. 그 공동 식사에서 나눠 먹는데 그 먹는 사람들 중에서 포도주를 과하게 마시고 취하는 일들이 종종 있었대. 그리고 대체적으로 히브리 사람들은 기도할 때 묵상 기도를 이렇게 한나와 같은 기도 형식을 잘 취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엘리가 볼 때는 저 여자가 화목제를 드리고 난 다음에 공동식사 시간에 그 포도주를 너무 많이 마시고 지금 술 취해서 지금 중얼중얼 하나 보다. 그렇게 생각한 거죠. 예. 자, 그렇게 생각만 했더라면 괜찮은데 이 자기의 생각을 말로 해버렸네. 오늘 14절 말씀과 같이 엘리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언제까지 취하여 있겠느냐? 포도주를 끊으라. 이 말 했을 때 여러분이 한나라면 어땠을까요? 예. 상처 많이 받을 말이죠, 이게. 예. 여러분들이 막 문제가 있어서 그 문제 해결을 위해서 와가지고 막 새벽에 나와가지고 기도를 아침 8시, 9시까지 막 10시까지 아침까지 하고 있는데 목사님이 오셔가지고 권사님 술 먹고 왔구만. 술 끊어! 괜찮겠어요? 지금 여러분들은 남의 말이니까 아무렇지도 않게 듣고 앉는 거예요, 지금. 예. 이게 보통 한나 입장에서 볼 때에는 보통 상처받을 말이 아니에요. 예. 내가 언제까지 취하여 있느냐? 포도주를 끊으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날마다 한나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날마다 그 기도에 빠지고 기도에 심취하고 기도를 깊이 하니까 날마다 술 먹고 와서 날마다 술 주정하는 줄로 알았던 거예요. 예. 엘리의 영적 상태도 문제가 있어요. 엘리는 원래 그런 사람이니까 우리가 더 이상 설명할 필요 없죠. 예. 하여간 한나 입장에서는 설상가상이에요. 자기 남편과 자기 사이에 자식이 없어서 첩한테 고통당하는 것도 힘든데 하나님을 향한 자기의 순전함이 하나님의 종으로부터 손상을 입게 되었다. 이중고 삼중고에 휩싸이게 된 거죠. 자, 그런데 두 번째로 이 한나는 정말 대단한 은혜를 받은 여인입니다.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15절 상반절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그랬어요. 오해를 받고 많은 상처를 받아서 그냥 한마디 쏴붙였으면 좋을 텐데 중심을 잃지 않았어요. 이 환경 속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았다. 하나님의 은혜 받은 여자지. 예. 뭐라고 말합니까? 내 주여. 그래, 내 주여. 엘리를 하나님의 종으로 끝까지 인정을 한 거예요. 내 주여. 그리고 자신을 해명합니다. 겸손하게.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예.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그랬어요. 나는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않았습니다. 예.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입니다. 예. 자신의 현실을 해명하는 거예요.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다. 예.
나는 남편과의 사이에서 수년을 살았지만 자식을 갖지 못하는 슬픈 여자다. 예. 내 남편으로부터 도외시 당하여 첩에게 남편의 자리를 빼앗긴 슬픈 여자다. 그 첩에게 괄시를 당하는 나는 마음이 심히 슬픈 여자다. 하나님이 나한테 자식의 은혜를 주시지 않아서 나는 내 꼴이 이렇게 된 나는 슬픈 여자입니다. 나는 슬픈 여자입니다. 기업을 이을 후사로서의 자식 없음이 슬프고, 지금 말씀드린 대로, 예. 남편의 첩 브닌나에게 서름당함이 슬프고, 예. 차라리 포도주에 취한 여자같이 내가 아무것도 느끼지도 못하고 아무 생각도 없는 여자가 됐다면 차라리 그게 낫겠습니다. 이런 심정이 들어있는 말이야. 예. 나는 슬픈 여자라. 예. 그러면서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그랬어요. 자신의 기막힌 현실을 하나님 앞에 쏟아놓은 것뿐입니다. 하나님 앞에 통한 것, 이 말은 쏟아놓다, 부르짖다 그 말이죠. 예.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예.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한나와 같이 가만가만, 말은 가만가만 하지만 한나가 말은 가만가만 하지만 그 심령으로는 하나님 앞에 부르짖음이다 그 말이에요. 부르짖어. 쏟아놓음이다 그 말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귀 잡수셔서 못 들어서 부르짖는 거 아니에요. 자기 심정이 그런 거예요. 예. 자기의 현실이 그런 거죠. 예. 내 심정을 하나님 앞에 통한 것입니다. 내가 소리 없는 묵상 기도를 하지만 내 몸과 마음을 다한 전 인격적인 기도를 하나님 앞에 한 것뿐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기도가 필요합니다. 진짜. 예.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한나처럼 우리 자식, 우리 자손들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됩니다. 예. 여러분, 우리 나라, 우리 자손들에게 우리 정말 좋은 나라를 물려줘야 되잖아요. 예. 정말 옛날 우리들이 어렸을 때와 같은 그런 나라를 물려주면 안 되잖아요. 우리 자손들한테. 예. 그런 나라 물려주면 안 되죠. 예.
그게 두려워요. 그게 우리 후손들한테. 그러려면 하나님의 도움 받아야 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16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당신의 여종을 악한 여자로 여기지 마옵소서. 내가 지금까지 말한 것은 나의 원통함과 격분됨이 많기 때문이다 하는지라 그랬어요. 여종을 악한 여자로 여기지 마소서. 하여간 이 한나라고 하는 여인이 한 여자로 봤을 때 참 다 하나님의 은혜지만 대단하다 싶어요. 예. 끝까지 그 자기의 중심을 흐트러뜨리질 않아요. 끝까지. 오늘 16절 상반절도 당신의 여종이라고 그러세요. 당신은 하나님의 종이고 나는 당신의 여종입니다. 한나는 끝까지 자기의 중심, 하나님을 향한 자기 중심의 흐트러짐을 보이질 않아요. 한나는 자신이 성전에서 술주정이나 하는 방탕한 악한 여자로 여기지 않아 줬으면은 고맙겠다는 거예요. 최대의 존경심을 가지고 자신을 해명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모든 오해가 풀리고 한나의 신앙을 인정받게 되죠. 세 번째로 17, 18절에 보면 자, 엘리가 깨닫습니다. 예. 엘리가 대답하여 이르되 평안히 가라 그랬어요. 평안히 가라. 예. 평안히 가라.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엘리는 자신의 오해를 인정한 것입니다. 예. 한나의 말을 들어보니 한나에 대한 자신의 생각이 잘못되었던 것임을 발견하게 된 것이죠. 자신의 오해를 인정한 거예요. 예. 그리고 한나의 기도가 응답되기를 축복합니다. 17절 하반절, 하나님이 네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랬어요. 그리고 기도 응답을 확신합니다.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그랬어요. 예. 엘리의 축원에 대한 하나님 한나의 응답입니다. 응답이에요. 하나님 앞에 자신의 마음을 쏟고 확신 가운데 서원한 그녀는 평안한 마음으로 돌아갔어요. 그리고 가서 먹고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개역성경에는 수색이 없더라 그랬어요. 다시는 근심하지 않았다.
하나님이 응답 주실 것을 믿었다는 거죠. 우리가 기도한 것은 믿어야 됩니다. 마가복음 11장 24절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그러셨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나는 아들을 하나 낳기 위해서 기도했어요. 자기 자식을 위해서 기도했는데 역사가 흐르고 보았더니 그 기도가 민족과 나라를 살린 거야. 그리고 하나님의 메시아 언약이 성취된 거야. 그 기도 속에서. 여러분의 기도는 그 기도가 여러분들의 자녀를 위한 기도, 가족을 위한 기도라 하더라도 모든 가족이 하나님의 응답을 받을 때 이 나라와 민족이 사는 것입니다. 기도하여 응답받는 성도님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